어린이날 완벽 준비법 공개. 어린이집 파티를 완벽하게 만드는 팁. 어린이날 풍선 장식 세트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채로운 색상의 풍선과 귀여운 장식들이 가득해서 분위기가 한층 밝아졌어요. 설치도 간편해서 시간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어린이날 꾸미기에 딱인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족과 함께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아이템입니다. 아이들의 웃는 얼굴을 보니 정말 기분이 좋았답니다. 이 자유문구 가랜드는 정말 멋진 선택이에요. 생일 파티를 위한 장식으로 사용했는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색상이 진하고 화려해서 분위기를 한껏 살려줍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멀티컬러 조합이 참 예쁘고 방안이 환해지는 느낌이에요. 가랜드가 포함된 혼합 세트라서 설치도 간편하고 포토존으로도 딱입니다. 생일 파티에 특별함을 더해주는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였어요. 완포장 어린이집 생일 답례품 단체 선물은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로봇팝 튜브와 카와이 비눗방울이 들어있어서 생일 파티에서 인싸가 되는데 제격이에요. 많은 부모님들이 초콜릿이나 사탕 대신 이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도 이해가 가네요. 비눗방울은 아이들이 놀기에 안전하고 재미있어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일부 장난감의 작동 문제가 있었던 리뷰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아이들의 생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답례품이라 생각합니다.